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 오늘은 버그 나노 마이크로 로보틱, 버그 나노 마이크로 로보틱 크리에이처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무당벌레처럼 생겼는데 이거 색깔 여러 가지였는데 제일 무당벌레 같은 애로 사왔어요. 아우, 그럼 해볼게요. 오, 오, 여기 이렇게 건전지가 막 들어가 있고 여기 온오프인 것 같죠? 생긴 게 이렇게 한 손가락. <laughs> 후추야, 이거 볼래? 먹는 건 아니야. 오, 오, 지, 막 진동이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진동이 한번 걸어가나? 한번 볼게요. 오! 오, 대박. 대박, 귀엽다. 소음도 없고 좋은데? 그치? 한 이천 원이었나? 어머머머, 귀여워. 어머! 거의 성공이야. 어머, 어머. 얘 고양이들이 이거 좋아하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laughs> 아, 귀여워. 미치겠다. 우와, 진짜 좋아한다. 어, 귀여워. 여러분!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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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어머, 잡았다. 후추야.